에스엔에스에서 종종 보이죠? 뭐 스무 살에 벤츠 타는 성공한 사장님들, 그런 거 볼 때면 나도 그냥 사업이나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 잠시만 멈춰보세요. 사장이 되면 내가 뭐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모은 종잣돈 솔직히 얼마 버티지도 못해요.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 있어도 사업 초반에는 뭐 운영비부터 투자비, 그리고 직원 급여부터 매장 월세까지 돈이 계속 나가게 되죠. 이 아이템이 정말 시장에서 먹힐까? 그건 사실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매우 어려워요. 내 머릿속에서만 대박난 아이템일 수 있어요. 이 예로는 스타트업의 성공률이 십 퍼센트라고 하죠. 우리 같은 일반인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사실은 실패한다는 겁니다. 어, 겉으로 보기엔 어, 저런 사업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? 싶다가도 실제로 뭐 세무, 법률, 마케팅, 인사관리까지 알아야 할 게 정말 산더미예요. 그렇다면 우리는 하고 싶은 일, 사업을 포기해야 될까요? 아니요. 제 생각은 오히려 반대입니다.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건 사실 축복이에요. 그리고 그걸 사업으로 성공시킨다면 돈도 벌고 좋아하는 일도 하고 너무 행복한 삶이죠. 하지만 앞서 말한 리스크들을 무시할 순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팝업으로 시작하는 건데요. 저는 와인바랑 칵테일바 사업을 꿈꿨습니다. 그래서 팝업으로 미리 시작을 했고 다음 달에도 요리사님과 함께 팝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제 시선에서의 팝업의 진행 과정은 식당 대관부터 메뉴 선정, 가격 책정과 홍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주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전 팝업에 대한 자세한 영상들은 클립에 달아놓았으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저는 지금까지 네 개의 사업체를 운영해 봤어요. 두 곳은 서울에서, 두 곳은 가평에서 파티룸과 에어비앤비를 각각 했었는데요. 어, 여기에 들어가는 자금들은 뭐 프리랜서로 강사 일을 하면서 모은 자금과 서울에서 에어비앤비를 먼저 하면서 모은 자금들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사실 에어비앤비 파티룸 이렇게 확장해 나갈 때는, 사업을 점점 꾸려 나갈 때는 모든 게 다 잘 될 줄만 알았어요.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달랐고 제가 예상했던 리스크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더라고요. 어, 예를 들어서 가평 업장들은 수익은 저조하고 돈은 많이 투자돼 있고 그렇다고 거기에 더 쏟을 시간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결국 가평에서 시작한 사업들 두 개는 다섯 달 만에 폐업하게 됐습니다. 아, 좀 제 가슴 아픈 상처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폐업을 한번 하고 나서 크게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. 아, 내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이, 뭔가 하고 싶은 사업이 있다면 그 사업군에 대해서 간접적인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봐야겠다 였어요. 그런데 단순히 뭐 직원이나 뭐 알바로 일을 한다고 해서 간접 경험이 엄청나게 늘어나진 않습니다. 알바나 직원이 그 사업의 사업 구조 전반을 알긴 힘들잖아요. 어, 그래서 팝업을 시작하게 됐고, 팝업을 통해서 직접 운영을 해보니 아, 팝업 해보길 너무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특히나 이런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, 일단은 요식업, 그리고 뭐 술집, 이런 술과 관련된 에프앤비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, 또 폐업률이 높은 업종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사업을 해보시기 전에 팝업을 통해서 간접적인 경험을 쌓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어, 지금 양식 요리사분과 예정되어 있는 유월 팝업에서 하, 두 가지 중에 어떤 컨셉이 더 좋을지 고민 중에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의견을 조금 구하고 싶은데요. 어, 두 가지 중에 좀 고민이 되는데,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뮤직바, 어, 제가 이번에 쇼츠에도 한번 올렸던 뮤직바처럼 어, 빔 프로젝터를 쏘고 빵빵한 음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청곡을 쓸 수 있는 그런 음악과 술 그리고 음식이 포함된 팝업을 할지, 아니면 두 번째는 남녀 성비 오 대 오로 솔로이면서 직장인이신 분들, 물론 미혼이겠죠? 그런 분들을 미리 사전에 예약을 받아서 성비를 맞춰서 미팅에 가까운 팝업을 한번 해볼지 두 가지 중에 좀 고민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중 뭐가 더 기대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자세한 팝업에 대한 노하우들 공유할 테니 구독 부탁드릴게요.